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동력동, 여자, 여, 일곱, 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직실, 북녘 북, 여덟, 팔. 힌트를 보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맞춰보아요. 첫 번째 힌트, 빈칸에 들어갈 한자는? 두 번째 힌트, 한글과 관련된 한자는? 세 번째 힌트, 그림과 관련된 한자는? 정답은 여덟, 팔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집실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북녘 북입니다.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윗문장의 빈칸에 들어갈 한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팔이에요. 팔을 둘로 나누면 사, 사를 둘로 나누면 이, 이를 둘로 나누면 일이 되지요. 정답은 여덟, 팔이랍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한 뒤 오후 네 시가 되면 집으로 돌아가 휴식을 취해요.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한 뒤 푹 쉴 수 있는 공간은 집이에요. 아늑한 나만의 휴식 공간이랍니다. 따라서 정답은 집실이에요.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직실, 북녘 북, 여덟 팔. 한 번 더. 직실, 북녘 북, 여덟 팔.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사람 인, 긴 장, 넉사. 한 번 더. 사람 인, 긴 장, 넉사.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